네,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의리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 네이버를 이길 무기를 가지고 있다. 21년 시장을 독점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핵심 내용만 팩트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국내 증시 한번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1.88%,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1.15%로 둘 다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며 장이 마감되는 모습을 현재 보여줬습니다. 자, 미 증시가 오늘 부양책 증액 여부를 이제 주시하면서 계속해서 미 증시는 변동성 시장을 보여줬었습니다. 오늘 무슨 날이죠? 국내 증시가 오늘 폐장일입니다. 폐장일인데도 불구하고 높은 모습으로 상승되면서 장이 마무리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뭐죠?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자, 오늘은 코스피에서 개인이 좀 던졌습니다. 개인이 약 한 4,900억 정도 던졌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는 개인이 약 1,200억 원 정도를 매수하면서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이 살짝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개인이 던지고 외인, 기관, 금융이 전부 다 끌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인만 사고 있고 외인, 기관, 금융이 다 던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오늘이 폐장일이라서 저는 이제 또 금요일처럼 장이 좀 변동성 시장을 보여주거나 하락세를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상승 마감이 되는 모습을 보고 저는 아, 되게 잘 됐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코스피가 얼마 남지 않았, 3,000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이 현재 2878포인트 정도를 보여주고 있고, 이제 한 120포인트, 130포인트 정도만 넘어가면 우리나라도 코스피 3000 시장에 돌입하게 됩니다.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요즘 증시가 많이 좋아졌다라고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카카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했던 게 톡비즈, 커머스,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떤 내용 설명드린다 그랬죠? 바로 카카오 페이지입니다. 오늘은 카카오 페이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페이지가 뭐 하는 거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카카오 페이지가 이렇게 생긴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웹툰이나 웹소설, 그 다음 영화, 방송 이런 거를 볼 수 있고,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웹툰 같은 경우에는 무료도 있지만 유료로 캐시를 충전해서 봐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웹툰 이런 거 보면 대표적으로 어디가 생각나죠? 바로 네이버 웹툰입니다. 네이버 웹툰도 잘 되지만 현재는 카카오 웹툰도 많은 지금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은 자, 카카오 페이지에 이제 실적 추이 전망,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봤을 때 15년도에는 엄청나게 낮았던 매출액이 지금은 크게 상승해서 약 대여섯 배 가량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예 영업이익이 16년도까지는 영업이익도 없었지만 점점 영업이익도 생겨나면서 영업이익까지 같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21년에는 여기 엄청나게 크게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현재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카카오 페이지 뭐 어떻게 보면은 선뜻 솔직히 이런 시장에 크게 뛰어들기에는 저는 부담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왜냐면은 이게 경쟁 업체라고 할 것도 아니고 네이버 웹툰 자체가 너무 현재 웹툰 시장을 세게 잡고 있었고, 웹툰이 그거 말고도 다음도 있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생각보다 들어가기는 어려운 시장을 카카오는 과감하게 공략을 해서 현재 카카오도 많은 웹툰에 있어서 카카오 페이지가 많은 상승을 이루었지 않나 라고 현재 저는 생각됩니다. 자, 카카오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자, 오늘도 기업 리포트 한번 보고 가실 겁니다. 카카오 유료 컨텐츠 카카오 페이지 오리지널 IP 7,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IP 확장성 보류, IP holder로서 가치에 주목. 자, 카카오 페이지 통합 거래액, 카카오 플랫폼 거래액 플러스 IP 유통 거래액은 1,487억 원으로 2020년 5천억 달성 전망. 픽코마 같은 경우에서는 일본에서 1위 플랫폼으로 성장을 했고 3분기 말 기준 거래액은 1,300억 원으로 카카오페이지 거래액 초과. 2020년과 2021년은 매출액이 각각 3,101억 원, 4,085억 원으로 전망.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에는 18.4%로 전망. 주관사 선정 이후 IPO 준비 중. 2021년 카카오페이지 예상 거래액은 8,253억 원으로 적정 가치는 4.2조 원으로 평가. 카카오 재팬도 있고 카카오 페이지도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일본 시장을 참 공략을 잘한다고 저는 느껴집니다. 일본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섣불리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건 아닌데 섣불리 일본 시장을 과감하게 공략을 해서 카카오에서도 많은 이익을 내고 있고, 카카오 재팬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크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카카오 페이지가 성장을 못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카카오 페이지도 계속해서 이전에 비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카카오 페이지의 이제 실적 전망을 보시면은 매출액이 17년도에 비해서 무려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21년도에는 약 4배 이상에 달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현재까지만 해도 이미 3배 이상을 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영업이익률 또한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7년도에 영업이익이 2.8%밖에 안 됐지만 현재는 영업이익이 16.3%로 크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카카오 페이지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네? 이렇게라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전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요즘 뭐 네이버나 CJ가 이제 하고 있는 사업, 둘이 협력을 하면서 하고 있는 사업이 웹툰의 드라마화를 시키는 겁니다. 웹툰의 드라마화를 시켜서 대박난 사업이 뭐죠? 바로 스위트홈입니다. 스위트홈의 수혜를 받은 종목은 바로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웹툰을 드라마로 만들어내고 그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카카오도 이제 그 사업에 진출을 하려고 현재 진행 중이고, 카카오 웹툰이 생각보다 지금 현재 잘 진행이 되면서 아마 카카오도 분명히 지금 현재 SK와 협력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도 많고, 그렇게 된다면 카카오를 통해서 계속해서 시장을 많이 넓혀가고 있고, 저는 솔직히 카카오가 약간 좀 저평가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엄청나게 많은 사업을 현재 하고 있고, 그 사업들이 뭐 망하거나 이러는 게 거의 없이 뭐 카카오 커머스, 톡비즈, 카카오페이, 뭐 카카오 페이지 이런 걸 통해서 정말 엄청나게 많은 도전과 성공을 이루고 있는 기업이 아닌가라고 현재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에서도 물론 우리나라에 이제 가장 이제 큰 뭐 인터넷 페이지나 이런 것 중에 가장 큰 거는 네이버긴 합니다. 아직도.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네이버보다도 카카오는 더 충분히 성장할 수 있을 때, 미래를 봤을 때 성장 가치가 엄청나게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이버도 뭐 CJ를 통해서 뭐 협력을 하고 사업을 하고 하지만 제가 볼 때 카카오는 정말 너무 넘사벽이지 않느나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러 뭐 저런 사업도 하고 지금 현재 자회사도 지금 상장들 몇 가지 준비를 하고 있고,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장을 했죠. 상장을 하면서 카카오 게임즈까지 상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렇게 된다면 카카오도 계속해서 자회사를 내면서 계열사로 등극을 하게 된다면 정말 우리나라에 있어서 카카오의 필요성이 정말 크게 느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카카오가 그래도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한 4거래일 동안은 약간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래도 다시 반등하면서 2거래일 동안은 상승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카카오와의 현재 저항선과 지지선을 제가 잡아드리자면은 저항선이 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여기와 여기입니다. 계속 박스 구간 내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저항선이 만약 뚫리게 된다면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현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카카오의 신고가가 42만 500원입니다. 42만 500원이지만 이 신고가를 뚫어서 충분히 크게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인이 이제 28일부터 계속 사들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현재 외인이 사들이고 있고 개인이 많이 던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세력도 21년을 대표할 수 있는 대표 주자가 카카오라는 거를 예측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급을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저는 현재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카카오를 들고 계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직도 저평가된 기업이라고 판단을 하시고 계속해서 좋은 모습 이어갈 것이라고 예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이 이제 폐장일이었습니다. 이제 주식장은 2020년의 주식장은 오늘로 끝이 났고, 자, 21년 소의 해입니다. 신축년이라고 합니다. 주식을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21년에는 계좌가 빨간물로 물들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식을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카카오를 들고 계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21년에도 화이팅해서 많은 수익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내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